안녕하세요. 전국에 잘 알려지지 않은 정겨운 식당들과 그곳의 음식들을 소개해드리는 음식 읽어주는 남자, 음식남입니다. 오늘 소개해드릴 곳은 광주 양동시장 양동복개상가에 자리한 영창식당이며 읽어드릴 음식은 불고기 백반입니다. 상가 이 층 구석에 자리한 곳이어서 초행길이라면 찾기가 만만치 않으실 거예요. 복개상가 가동과 나동 사이 통로에서 사진상의 계단을 오르는 것이 영창식당을 가장 쉽게 만나볼 수 있는 방법입니다. 매장 입구에 걸어두신 색바랜 영업허가증이 짧지 않은 세월을 증거하네요. 오픈 시간인 열한 시 삼십 분이 채 못 되어 도착했음에도 불구하고 앞에 기다리는 손님이 세 팀이나 있었습니다. 참고로 오픈과 동시에 자리가 만석이 되다시피 했고 먹고 나설 무렵엔 대기줄이 나래비더군요. 온장고에 쌓여있는 공깃밥 개수만 봐도 영창식당이 얼마나 장사 잘 되는 집인가를 미루어 짐작할 수 있을 겁니다. 한땐 삼겹살이나 주물럭, 곰탕 등도 판매하셨다 들었으나 지금은 불고기 백반 단일 메뉴로 운영 중이에요. 혼자서 간단히 반주나 할 요량으로 불고기 백반 이 인분 부탁드리고 원활한 소화를 도와줄 소주도 한 병 청해받았습니다. 오픈 시간 전부터 입장한 순서대로 테이블이 배정되고 열한 시 삼십 분이 되면 차례대로 불고기 백반이 세팅되더군요. 남도의 백반집답게 밑반찬의 가짓수가 상당했지만 대부분이 푸성귀여서 김치와 오징어 무침을 제외하고는 딱히 젓가락이 가는 것이 없었습니다. 열전도율 좋은 얇은 전골 냄비를 사용하는 덕에 불고기가 휘 익네요. 불고기가 한 소끔 끓어오르고 나면 국물 날강도 당면을 위장 속으로 격리 조치하는 것을 출발 신호로 삼아 반주를 시작합니다. 가끔씩 과하게 질깃한 부위가 젓가락에 걸려 올라오기도 했지만 일 인분 육천 원짜리 불고기 백반임을 고려할 때 육질은 충분히 합격점을 줄 수 있겠네요. 달콤 짭조름한 양념은 불고기 양념의 교보재로 사용해도 좋을 만큼 매력적이었습니다.
간도 적당해서 젓가락보단 숟가락을 사용하는 빈도가 높을 수밖에 없었어요. 그리 오래지 않아 불고기 백반 이 인분을 남김없이 위장 속으로 우겨넣고서 입가에 묻은 기름기 닦아내며 다음 먹거리를 찾아 나섰습니다. 오늘도 잘 먹었습니다.